오늘은 아무래도 갈매기살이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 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오늘은 야, 이 얼마만인가요? 오랜만에 밥개비 부부와 식사를 하기로 한 날입니다. 또 동갑내기 아이가 있어서 애들 데리고 어딜 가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밥개비가 또 요 봄날씨에 잘 어울리는 집으로 딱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언젠간 가보겠지 했는데 그게 오늘이네요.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리하여 오늘은 노포동을 지나 스포원파크가 있는 이곳 부산 금정구 두구동에 왔습니다. 사실 오늘 갈 곳 부산 갈매기랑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또간집에서 소개를 하기도 했고요. 아이들이 좀 더 좋아할 만한 곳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야, 이 두 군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나뉘던데 뭐 부산 갈매기는 다음에 또 한번 가보기로 하고요. 가보셨던 분들은 어떠셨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 안간천 바로 옆이네요. 야, 이거 확실히 근교까지 온 느낌이다.
주차장이 왜 두 개람?
아, 요 오른쪽에 바로 붙어있는 주차장이고요. 모자라면 안에 더 공간이 있나봐요. 이 집입니다. 메뉴에 돼지 갈매기살만 있는 갈매기살 숯불구이 전문점 포구나무집입니다. 아, 맞아요. 그 양산에도 똑같은 이름의 가게가 있는데 거기는 민물 매운탕을 파는 곳이고요. 그러니까 전혀 다른 집이죠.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바로 앞에 놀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야, 이 뭐지? 야외 놀이터까지 만들었노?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냥 공원이었어요. 공원 위치가 기가 막히다, 그죠?
야, 3는 벌써 시작돼가지고 지금 막 손이 엉망이다. <laughs> 이제 들어가야 된다. 이제 시간 됐는데.
쟤네가 나오겠나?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요. 형님이 봐주실 동안 저희가 들어가서 미리 주문을 해놓기로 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거 손님 한번 쫙 빠졌나 보네요. 야, 이거 앞에서 손질하시네.
저희 이거 예약했는데요.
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로 예약했습니다.
아, 네.
네.
저기 방에 들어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저 방이라? 이런 공간이 있구나.
우와, 완전 자리 좋다. 완전 독방이다. 자리 좋지 여기.
좋은데.
완전 단독룸이네 여기.
오, 그러니까.
나이스인데?
오늘 전화했는데 이런 자리를.
브레이크 타임 없대. 있다고 돼 있는데.
그냥 계속 하루 종일 장사하는 거야.
없구나.
근데 여기 안 딱.
메뉴입니다. 돼지 갈매기살이 소금 양념 딱 두 가지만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식사는 된장찌개랑 냉면이 있는데요. 특히 된장찌개 따로 밥 따로가 아니라서 좋네요. 아하, 소주 맥주는 5,000원씩입니다.
냄새부터 지금 나지 않니?
상당히 맛있는 냄새 난다 지금.
어.
배가 고파서 그런가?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여기 3인분부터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소금 양념 2개 2개? 소금 양념 2개 2개. 요렇게. 네.
맥주 먹을까?
맥주 시켜야지. 안 시키는 건가?
<laughs>
아니, 나는 먹을 수.
눈에 방금 약간 안광이.
그 니는 소주 아이가?
아, 지금 요새 소주는 좀 안 먹어. 누가 먹는데 지금?
내부입니다. 궁금해서 반대쪽도 가봤는데요. 가장 넓은 메인홀이 보였고요. 그리고 벽 안쪽에는 좌식 자리들이 나란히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갈매기 숯 가락과 쯧 가락.
오랜만이지?
저거 왜 안 파는데 도대체?
<laughs> 저거?
하긴 뭘 팔아. 저걸 누가 사.
팔아라. 팔아라. 팬들이 산다니까? 내가 제일 먼저 살게.
아유. <laughs> 네.
좀 팔아라. 신기하다.
그냥 정말 사비로.
오, 숯이 좋아 보이는데요.
사장님 저희 테라도 한 병 주십시오. 네.
아 맞다, 박개비한테 이걸 줘야 되겠어요. <laughs> 쓸 일이 많진 않은데 기념으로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기념으로 만든.
어?
아유.
오? 와, 멋있다.
뒤로 돌리면 명함이 있습니다.
팬 사람 만나가지고.
야, 멋있다.
오.
크리에이터.
<laughs>
오.
깔깔깔깔깔. 푸슈.
아, 네.
돈 준다, 이거.
하나씩 드십시오.
하는 그 평생 교육 쪽 누구를 아 그거 해야지.
아유, 형님이 안 계셔서.
윤세 축하한다고 한번 해야지. 뭐라고 할까? 잘 살아라라고 할까? 아 그래 사람
노래 왜 했어?
<laughs>
윤세 노래 왜 했어?
노래
축하해.
축하해.
축가 왜 본인이 했어?
왜 했어?
잘 살아.
내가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테이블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일손이 좀 모자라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그리고 동선이 빡세요. 이거 뭐야? 탑이요?
김치가 이게 비주얼이 찐이다.
여기 그때 내가 말했던 그 예림이가 단골이거든.
그러네. 색깔이 아주 깊구만.
아 밑에 동치미가 있었어요. 다 겹쳐두고 가셨네. 아 근데 색깔 진짜 지기네. 아 이게 소스니까 밑에 다 묻는다. 어휴 찐득거려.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좀 이렇다. 막 겹쳐갖고 막 와갖고 막 엉망이.
잠깐 여기도 숨어있는 거야. 뾰로롱. 야 이거 보물 찾기 하는 느낌이다. 근데 별로 안 찾고 싶은.
아, 예. 오, 네. 일로 주십시오.
소금구이는 소금 살짝 뿌려서 먼저 구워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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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양념이구나. 아유 한 접시당 2인분씩이군요. 갈매기살 소금구이 2인분입니다. 1인분에 120g 13,000원이고요. 이렇게 2인분량 26,000원.
아, 아니 남겨놔라. 망하기 전에.
손이 더 토실해졌.
지금 몇 킬로인지 말해야 되나 지금?
손으로 안.
구독자들이 왜 족을 쓰시는 거죠?
네, 갈매기살은 색깔이 진하고 근막이 꽤 제거된 모습입니다. 갈매기살 양념 2인분도 마찬가지로 26,000원. 오, 약간 양념 야끼니쿠 같은 느낌? 아, 역시 밥깨비 신중하게 굽는군요. 옛날에 광안리 3호 불고기가 벌써 그렇게 오래됐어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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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내 것도 좀
벌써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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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찍어줄래? 엄청 맛있게 보인다고.
<laughs> 지금 여기가 지금 긴장을 놓칠 수가 없다.
벌써 안 되네. 내가 할게, 내가.
잠깐만.
야, 지금 찍으면서
내가 할게.
네.
못한다.
왜 불이 나지?
캠프파이어 온 것 같은데.
줘봐, 줘봐.
아니요, 이게 숯불이 막 와서 너무 뜨거워. 아, 변명하지 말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노릇노릇 장난 아니야.
노릇노릇 색깔 좋다.
맞지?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니? 야, 내가 구웠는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색깔 좋다.
좀 봐도.
<laughs> 좀 봐도.
좀 봐도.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굽는데 쟤랑 달라야지.
애들이 왔나봐요. 나이스 타이밍.
자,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 자, 왼쪽으로. 아, 자, 이제 앉아봐.
은근히 잘 들어왔네?
오, 다 익었네, 다 익었네.
이거는 쫄깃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하고 맛이 먹어봐봐.
먹었나, 먹었나, 먹었나? 오, 오.
이 식감이 있는 고기야.
뭐야, 볼이 원래 뭐야, 먹어보자.
맛있다.
오, 꽤 작게 잘랐다.
어때, 로아?
맛있다.
아, 맛있네.
오빠 고생하셨어요.
네.
힘들었죠?
이 둘을 아, 그래요?
안 했는데 둘이 잘 놀던데.
다행이다.
아, 일단은 숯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식감이 쫄깃탱탱, 완전히 쫄탱입니다.
와, 소금이 이렇게 맛있다고?
아, 단일 메뉴 할만하다. 아, 맛있다. 아, 씹을수록 감칠맛이 아주 살살 올라오고요. 이 김치도 맛이 단단해요.
입맛에 맞아?
아, 여기 오늘 완전 탁월한 선택이다.
맛있는 냄새 맞아?
근데 이 방이 너무 좋다.
그래, 방이 완전 사기다.
아, 김치도 너무 안 시끄러워서 좋네.
쫄깃쫄깃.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불판은 비교적 빨리 갈아주세요. 아, 다행히 애들도 갈매기살을 잘 먹네요.
너무 맛있어서 조금만 찍어서 다 먹었는데.
야, 근데 이거 진짜 순식간에 먹겠는데요? 근데 이게 쫄깃탱탱뿐만 아니라 뭔가 부드럽단 말이지. <laughs> 요번에는 좀 크게 잘랐어요. 근데 또 이래보니까 뭐 큰 차이 없네. 야, 이 불향과 육즙. 자, 이제 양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히려 구울수록 색깔이 더 밝아지는 것 같아. 냄새가 자극적이지 않네요. 요건 애들도 먹을 수가 있겠는데요.
아, 양념이 맛있네.
쫄깃쫄깃하면서 약간 달콤한 맛도 나.
오.
단짠단짠.
맛있다. 완전 쫄깃하다.
이 연기는 이 나쁜.
약간 달짝지근하네. 은은하면서도 달짝지근.
맛있네.
조금 쉬고 있다가 밥 먹고 또 놀자.
아, 진짜 소갈비살 같다.
맞지?
야, 잘한다, 잘해.
뭔가 잘해. 맛집이야.
맛있네.
맛집이네.
아, 물론 둘 중이라면 저는 소금이에요. 제가 원래 소금을 좋아하기 때문에.
야, 이거 혼자서 한 5인분은 그냥 때리겠는데? <laughs> 오? <laughs> 이상한데?
아니, 둘이서 4인분 아니고 혼자서 4인분.
1인 정식 시키면 딱 5인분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허, 이게 어쩐 일이지?
내가 계속 먹고 있어서 그래.
아, 자기 그래. 자기 좀 먹네. <laughs> 자기가 이런 일이 잘 없는데.
양이 안 많아.
딱 필요한 것만 있네. 근데 양념이 짠맛은 좀 덜한 편인 것 같긴 하네요. 왜 그 초량동 쪽에 있는 그 밥이 확 땡기는 그런 양념 맛은 아니다. 좀만 덜 달았으면 좋겠나? 쪽발털기?
<laughs> 고추장.
당연히 더 무야지.
저희 추가하려고요. 양념 2개 2개 해주시고요. 그다음 냉면은 물만 있는 건가요?
저희 냉면 지금 오늘 재료가 소진이라서.
아, 재료 소진. 아, 된장찌개. 그러면 된장 <laughs> 된장 하나 하나 하고 밥은 인원수대로 6개.
시원한 것도 먹고 싶다. 6개 해드릴까요?
네.
6개? 밥 6개 한다고?
냉면이 없대.
야, 얘는 3개밖에 놔둬라.
아, 그러면 2개, 3개니까.
밥
2인 된장, 2인 된장 이렇게 드릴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된장에 혹시 땡초는 두 개 다 넣어드릴까요? 빼드릴까요? 아, 땡초 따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고기 추가 왔고요.
아하, 부산 갈매기랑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네. 냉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2인분인 거죠. 밥이랑 같이 해서 총 4,000원인 거고요. 야, 밥 많네. 요 된장도 약간 시락국 같은 느낌이 있달까. 고기도 들었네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모르겠어.
그래, 그때 서면에서 소고기 먹었을 때 진짜 메뉴가 하나라 가지고 양념이 아예 없었거든요. 여기는 그래도 다행히 양념이 있다. 마무리 또 양념이랑 밥이랑 하기는 해야 돼.
난 남는 시간이 없어.
좋다. 그래, 그 흔한 고깃집 된장찌개가 아니네요. 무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달큰하고 시원하고, 그리고 끝맛을 구수하게 돌리니까 완전 싹싹 김치네.
주변을 쫀다 얘가. 자기 막 집안일.
냉면은 없지만 대박. 근데 여기 후드가 있기는 한데요. 아니고 바뀌고 다 노구리 소구리 되네요. 아끼는 옷은 입고 오지 마셔라. 아, 그래, 여기 후식이 있다고? 아이스크림? <laughs> 근데 딸기맛밖에 없어. 아, 그래도 뭐 애들은 좋아하겠네. 완식! 잘 먹었습니다.
예슬아, 고기 모자랐어? 왜 이거 하모니카 불고 있어? <laughs>
우리 나 모래놀이 조금 하고 싶어.
그래, 나가서 한번 보자. 안 추운지 한번 가보자.
보자, 가자, 계산하자.
네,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저 안쪽 방이요.
방이에요?
네. 아, 네.
이거 확인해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이거 소금 4인분이랑 두 개 맞으신가요?
네네.
네, 공깃밥 2개 추가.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벌써 밖에 어두워졌네. 근데 계속 놀이터에서 놀자 할 것 같은데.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갈매기살 맛있네요. 첫입에 그 입안에 퍼지는 숯향과 그 쫄깃한 식감. 단일 메뉴 하기에 손색이 없었다. 그리고 고깃집 치고 밥도 많았고요. 된장찌개도 뻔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은 방이 특히 치트키였다. 다음번에도 단체 예약으로 오면 이 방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볼 것 같아요. 바로 앞에 공원 놀이터도 아이들이 참 좋아할 만한 포인트였고요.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연기가 확실히 좀 많이 나는 곳이다. 직접 계속 굽기도 해야 되고 매캐할 수 있으니까 좀 포멀한 자리에서는 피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반찬을 막 쌓아주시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부모님들 계시죠. 그리고 가게 내부가 일하기에 쉽지 않은 동선이라 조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양념이 저한테는 조금 달아서 요건 다음번에 부산갈매기 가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냉면에 소진 뼈 아프다. 그리고 멀기도 먼 곳이니까 꼭 전화 예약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좀 차 타고 나들이 기분 느끼고 싶으신 날 한번 참고해보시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금정구 츄릅 츄릅켠 고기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되세요. 안녕. 그럼 오늘도 맛있으세요.
집에 갈 수 있겠나? 너무 재밌게 놀아갖고. 자, 갑니다. 출발! 슈, 꽉 잡아!
<laughs> 꽉 잘 잡고 있네.
귀엽다.
진짜 순하네. 어찌 저렇게 가만히 있지?
아, 만져도 가만히 있어.
그지?
야옹아, 진짜 착해. <laughs>
자, 가자 이제. 잘 먹었어 하고 가자.